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64번입니다. 유선망 답 1번 정의. 유선망이란 수두차에 의해 물이 지중해 침투 시 물의 침투 경로인 유선과 전수두가 동일한 점을 연결한 등수두선으로 형성된 망을 말합니다. 대제목 2번 유선망의 원리 개념도를 그려줍니다. 수두차, 투수층, 유선, 등수두선, 유선 경계, 등수두선 경계. 대제목 3번 유선망의 특징. 두 유선 간 침투 유량은 동일하고 두 등수두 간 델타 H 수두차는 동일합니다. 유선과 등수두선은 직교하고 유선망은 직사각형이며 유선망 폭과 동수경사 속도, 물의 속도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대제목 4번 유선망의 활용, 간극수압의 산정, 침투압 산정, 동수경사 산정, 침투유량 산정 등이 있습니다. 이로써 문제 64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